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랜만에 클래시로얄 터치다운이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 저희 클랜원분들이 이게 약간 좀 달라졌대요. 그래서 터치다운이 돌아왔다. 종료까지 남은 시간이 20시간. 이제 한번 11승 보상인, 뭐야 이게? 11승 보상인데 해골 한 장이에요? 이게 뭐야? 진짜야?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버그야? 모두를 즐기세요. 멋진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클래시로얄 역사도 한 번도 없었는데 일단 갑니다. 뭐야 이거? 원래 드래프트 아니었나요? 1대 지금 1대1로 본 것 같은데 내가? 헐, 뭐지? 헐. 아, 근데 뭐야, 와. 얼음으로 이거 승부치는 거야 지금? 1대1이 1대1이네? 뭐지 이거? 1대1 싫어? 박쥐, 잠깐만. 호그라이더 얼음으로 그냥 끝내려고 하나 본데. 뭐야? 일단 터치다운 성공. 뭐지? 호그라이더 얼음 덱을 내가 짜서 하는 건가요 설마? 그런가 보네. 근데 또 얼릴 거 아니야. 아이스프레소를 얼려주고 분노 쓸 거 아니에요? 설마 이거 꼬리 나냐? 설마 아니지? 어우, 깜짝 놀랐네 나. 분노랑 얼음이랑 호그라이더로 저렇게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야, 덱을 내가 짜서 한다고? 터치다운이? 이거 참신한데? 이러면 또 온다 또 온다. 아, 이거 무섭네요. 무서운데 근데? 또 얼음 쓸 거 아니야? 뒤쪽에다가? 그쵸? 하지만 실패. 뭐야, 끝나겠는데? 이거 못 막죠? 엘릭서 없을 텐데? 뭐지 이거? 덱을 터치다운에 맞춰서 지금 짜왔다는 것? 아, 얘 미쳤네. 자꾸 자꾸 저렇게 오네. 이거 다 고블린게 없는데. 얼음 쓸 거잖아요 지금? 와, 이게 통한다고? 미쳤는데 이거 진짜 어떡하냐? 호그라이더가 지금 손패에 안 들어왔거든요? 헐, 미쳤다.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큰일 났는데 진짜? 고블린갱이 없어서 못 막어 이거. 얼음 들어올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아, 이거 미쳤다. 아, 이거 옷 카드 손패 꼬이면 이거 못 막는데? 그냥 내가 공격해야겠다. 이거 답이 없는데? 얘가 자꾸 이렇게 하니까 답이 없는데요? 아, 저는 그 드래프트인 줄 알고 지금 이렇게 갖고 온 건데. 오케이, 얼려주고 한번. 얼음 쓸 거 아니야 또. 한번 굴려주고. 이거 투네 땡겨야 돼. 이거 땡겨야 땡겨. 요거만 막으면 승리지. 이거 설마 3크라운도 있나요? 3크라운 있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다시 한번 호그라이더.
오케이! 3크라운이야 이거? 맞아? 그러네. 야, 이런 터치다운은 처음인데 3크라운. 오케이. 진짜 보상 하나 주냐 이거?
응.
야, 이건 심했다 진짜. 아, 이건 너무 창렬인데? 아니 이거 진짜 이렇게 한 장씩 준다고요? 나 방금 전 덱 뭐야 근데 상대편? 와, 덱 미쳤다. 이거 재밌는데? 이 친구 덱 한번 써볼게요. 이 친구 덱. 괜찮다. 감전을 한번 데려가보죠. 감전을. 감전은 효율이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괜히 따라했다가 가자. 이거 바로 달리면 될 것 같은데? 나와주세요. 오케이. 야, 이거 1대1 터치다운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반대편에 얼음대기. 분명히 뭘 막을 겁니다. 대기 나랑 똑같은 각? 해주고 분노 써주면은 기무띠. 토네이도 없으면 막기 힘들거든요. 개꿀! <laughs> 드디어! 야, 이게 통하는구나. 파스. 야, 상대편 나랑 똑같아. 답 없어 이거. Let's go야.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막나 이거 설마? 제발 제발 제발! 따세! 페카나 뭐 건물 같은 카드로 막아도 지금 보니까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감전대기. 요번에 제 턴이죠? 상대편 카드가 안 될 거예요 아마. 고블린갱 나온다 100%. 여기서 고블린갱 나오거든요. 에헤 나오고 얼려주고 기무띠. 야, 못 막지 못 막지. 오케이. 야, 이거 개사기네 이거. 순환 순환 가고. 아, 이게 아, 꼬였어 꼬였어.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아, 이거 어렵네. 근데 요번 턴에 또 제 턴이 돌아오잖아요. 아닌가? 3크라운을 이겨야 되네. 아니 어느 순간 이렇게 거지 같은 게임이 돼버렸어 이거. 얼음대기. 아, 이거 없어 없어. 아, 망했어. 나 망했어. 아, 망했다. 큰일 났다. 아, 스미마생. 아, 왜 이렇게 됐어. 아, 진짜 미치겠네. 야, 이렇게 허무하게 지냐 진짜? 오케이! 파스가 해내네요. 와우! 우! 상대편 설마 설마 해서 통나무를 굴릴까 말까 생각한 것 같은데 개꿀! <laughs> 재밌는데 이거? 바로 가자. 일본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심판 나왔고 2대2가 아니라서 뻘짓하지만 않으면 이거 바로 빼자. 얼음대기. 뭐라도 그냥 빼고.
짜잔.
와, 이거를 또 이렇게 이거를 얼음대기 대기 얼려주고요. 이쪽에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감점 thank you. 반사경보다 감정이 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제가 이겼은 그 친구는 반사경을 들고 왔거든요. 이거는 바로바로 빼주고 얼음 빼야 될까 이거? 야, 얘 뭐냐? 이거 어그로 안 끌리지 않나요? 개꿀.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호그라도 받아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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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상대편이 그 안 좋다 지금 이거. 감정 빼야겠다. 오케이. 아, 저 빠졌고요. 아, 통나무 위치 싫어. 안 맞을 것 같은데? 오케이. 얼음대기 분노 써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분노를 쓰자 그냥. 야, 다르고블린 좋은데?
아, 죽겠다 이거. 어? <laughs> 아, 굉장히 상대편한테 미안해지는 덱이네 이거. <laughs> 미안하다! 야, 진짜 오랜만에 클래시 로얄이 재밌다고 느껴지네요. <laughs> 바로 가죠. 그냥 진짜 재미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픈을 했나 보네. 지더라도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없어 보이거든요. 왜냐면은 한번 무료 입장으로 계속 들어올 수 있으니까. 야, 대포. 나 못 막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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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은 제가 이기는 각! 아, 역시 분노 파워 강력! 상대편이 지금 제 덱을 예상을 하고 대포를 갖고 왔거든요. 하지만 안 통한다는 점 이렇게 빼주고, 감전이나 저 되게 100% 지금 대포를 또 깔 거예요. 그러면은 이쯤에 써주고 화살. 오케이. 분명히 박쥐스 나왔죠? 오케이, 감전 thank you. 여러분들 이 덱 쓰세요. 터치다운이 돌아왔다. 바로 또 뛸 거 아니야. 대포 빠지는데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아이스피릿 잡을 수 있나? 설마 설마. 아이스피릿 도와주세요 형님. 아이스피릿 뿅뿅뿅뿅뿅뿅뿅뿅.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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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호그라이더 드리프트 개꿀. 이 덱도 괜찮은 것 같은데 요 덱으로 한번 갈아타볼까? 요걸로 한번 가보죠. 시작하자마자 그냥 사방으로 뿌리네. 뿌려봐, 그냥 뿌려 뿌려. 어차피 상대편은 테슬라 빠졌고요. 분노 대기. 분노 써주면 제가 못 막을 것 같거든요. 분노 분노 분노. 강력크 엄청난 빠른 속도. 오케이, thank you. 야, 이 덱도 좋다. 이 덱도 좋다. 왜 울어 형? 나도 당했어. 아, 이거 앞쪽에다 빼야 돼. 뒤쪽에다 뺐네. 삼방향으로 가지고 이거 수비 되나 이거? 감정 빠졌어요. 개꿀. 다크. 이번에 조금 어렵겠다. 막을 수 있나 이거? 이것만 막으면 어쩔 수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그라이더 어그로 끌 겸 뜁시다. 아이스프레 막아주고. 오케이. 감전이 없어서 지금 얘만 막으면 되지. 어우 형님 제발 형님. 오케이, 호그라이더 더 빠르지? 덱이 미쳤다. 삼방향으로 뿌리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반사경에서 박쥐. 그냥 이렇게 하면 짱이네. 제가 봤을 때는 막기 힘들어 보이는데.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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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와, 박쥐가 저기 살았다고? 미쳤다리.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박쥐 야야야야야. 야! 아, 진짜 박쥐가 좀 하자였네. 차라리 고블린이었으면은 반사경으로 충분히 그 아이스 스피릿한테 다 안 죽는데. 야, 다 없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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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하필 저거 싫어? 아, 이러면 곤란한데. 미치겠네. 야, 막아라. 그때. 오케이. 한 마리 살았어요. 참고로. 들어가는가? 와, 저걸 점프. 오케이. 야, 이번에 좀 오래 간다. 내가 유리해. 내가 유리해. 내가 유리하거든요. 감정 빠졌고요. 한 번 더 빠져야 돼 지금. 호그라이더를 뛰면은 엘릭스 없지. 요거 막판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요거 막판으로 갈게요. 요건 그냥 요렇게 뛰고 요렇게 뛰어보자. 삼방향. 왜 울어? 프린세스로 커버 안 될 텐데. 감정까지. 오케이. 어우, 야, 이거 나 지겠다. 아, 졌다 이거. 아, 미치겠네.
하지만 호그라이더가 살아있는 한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개꿀띠. Yes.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승질 날만 하지. 짜증나니까. <laughs> 가시기 전 여러분 테드TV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이거는 반사경으로 빼보고 빼보고. 아, 자꾸 앞에 놔야 되는데 버릇돼가지고 자꾸 뒤에다 빼네. 킹스타워도 없는데. 이건 100% 저게 빠질 거야. 저 뭐죠? 대포가 빠질 거야. 상대편이 전체적으로 다 저코스트를 선넣어. 대포 깔겠죠 상대편. 안 돼버렸! 막아야 돼! 막아야 해! 아, 알아. 나도 진 거. 나도 졌어. 졌어. 아이씨. 아, 진짜 막판인데. 아이. 뭐 어쨌든 알림 설정이랑 구독은 해주세요. <laughs> 아, 진짜 완전 카운터인데? 감정까지 있어가지고 대포 깔잖아 이거. 미니 페카. 대포 없으면 이거 그래도 한 방 썰면은 딜 로스 나서 못 막을 텐데. 오케이. 그러니까 분노가 있으면은 한 번 때리고 그 다음에 딱 다음 타겟이 딱 들어왔을 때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딜 로스가 나더라고요. 보니까 얘는 princess가 지금 있어가지고 이걸 자꾸 커버 치는데. 오케이, 이쪽 빠졌고 고블린. 아, 왜 하필 그쪽에 실화? 이러면 안 좋은데. 이거는 분노 빼야 돼. 미니 페카 빠질 거거든요 지금. 미니 페카 100% 빠져 이거. 얘한테 승부를 걸겠지. 하지만 승리. 요 방금 전에 제가 했던 얼음이 들어간 호그라이더 덱 아니면 요 덱 추천드리고요. 어차피 이건 달성을 해봤자 12승이나 11승을 해봤자 뭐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쉽게 패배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냥 이벤트성으로 내놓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하기 쉽도록 내놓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즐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